하나님이 모든 동물의 창조를 끝냈을 때 새들이 불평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불평을 했을까? 왜 우리 새들에게는 튼튼한 다리 대신에 무거운 날개를 주느냐라고 불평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날개는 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새들에게 특권인데 이들은 오히려 멋진 다리가 더 부러웠던 거지요. 그런데 그 새들 가운데 이 창조의 섭리를 깨달은 지혜로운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오릅니다. 창공을 힘차게 날아올라서 신세계를 경험하고 내려오게 됩니다. 땅을 뛰는 것과 하늘을 나는 것, 그것은 차원이 다른 삶이었지요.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새들도 함께 날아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날개를 사용하며 땅에서 하늘로 생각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게 된 거지요. 믿음은 성도의 날개와 같습니다. 부담과 짐이 아니라 축복인 거지요. 날개로 땅을 걸을 때에는 불편해 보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날개를 펴고 날아올라갈 때 강도 산도 장애물이 될 수 없지요. 날개를 포기한 타조를 보면 그는 그냥 사막을 헤매이는 한 새의 모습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날개입니다. 믿음은 날개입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날 때 홍해도 여리고도 그 성도 넘어갈 수 있는 거지요. 믿음의 날개를 달고 살아가십시오라는 그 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추락하지 않게 하십니다. 시간이 흘러가더라도 하나님께 견고히 매달리십시오. 슬픔과 고난의 계곡을 지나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십니다. 다시 나빠지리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두려움을 용기로 바꿔주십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날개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지요. 이 믿음의 날개를 상실하고 불평하고 불만했던 민족이 있습니다. 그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지요. 결국 불평 불만하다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던 사람들도 있고 더 나아가서 포로로 잡혀가는 그 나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을 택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깨달지 못했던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다시 믿음의 날개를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들이 회복되는 것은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의 회복은 그 주변에 있는 열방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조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독수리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있다라는 거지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구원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논쟁 가운데 중요한 논쟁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방인의 구원이 어떤 관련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스라엘의 영향력은 전 세계적입니다. 이스라엘이 평안하면 세계가 평안했고요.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되면 전 세계가 전쟁에 휩싸이게 되는 거지요. 지금 보면 그런 현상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시고 나라를 만드시는 것은 오늘날의 이스라엘처럼 이스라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의 시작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하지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믿음의 조상으로 주시고요. 특별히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거지요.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신 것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특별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창세기 12장에 이 말씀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메시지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이고 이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며 언약입니다. 이런 고귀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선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유감스럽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런 계획과 목적을 망각합니다. 이방인을 차별하고 무시하고 적대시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이방인의 공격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도 임하게 되지요. 많은 나라들 중에서 유독 이스라엘만 오랜 세월 동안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뿔뿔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또 학살도 당했어요. 고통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표적이 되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대로 행동하지 않았고 정반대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온 백성, 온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축복의 도구로 선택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고요, 살았기 때문에 고난이 오고 또 수난이 계속된 거지요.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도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상실하여 살게 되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난이 우리 삶 가운데 떠나지 않는 그 고난과 또 어려움들이 닥칠 수 있다라는 거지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습니까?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고 반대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었지요. 로마서에 보면 오히려 이스라엘이 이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그 복음이 전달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들에게 해답은 단 한 가지밖에 없지요. 회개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메시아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특별히 그들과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아랍 세계를 이스라엘이 받아들여야 돼요. 이스라엘은 여전히 구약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선민사상으로 살고 있어요. 자기들 외에는 다 멸망받을 민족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구약적 사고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은 아랍 국가와 계속 대치되는, 그리고 죽고 죽이고 또 그 보복하는 그 굴레 가운데 그대로 남겨져 있는 거지요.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약적 사고가 신약적 사고로 바뀌지 않는 한 이들은 아랍 세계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또 지금도 전쟁 가운데 있는 팔레스타인이나 헤즈볼라를 구원하고 아랍 세계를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바뀔 수가 없다라는 거지요. 이스라엘로 인해서 오히려 아랍 세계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뉴스에서 보듯 한치의 양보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약에 사는 인생인지 신약에 사는 인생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극명하게 나눠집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가 구약적 사고로 산다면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참 의미를 깨달지 못한다라는 거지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고레스 왕을 세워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요, 세 가지 예언이 더 선포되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이 돌아오면 주변에 있는 열방들이 돌아옵니다. 그것이 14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애굽과 구스와 스바의 재물과 소유물과 거인들이 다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온 열방의 회복으로 연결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몰랐던 그 백성들이 야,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라고 하나님을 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이스라엘과 똑같은 모습 가운데 있는 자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되어지고 성장할수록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과연 하나님이 계시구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회개는 모든 열방의 회개로 연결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모든 열방의 회복으로 이어져요. 우리의 회개는 믿지 않는 자들의 회개로 연결됩니다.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의 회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로마서와 이사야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사역입니다. 해답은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대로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받아들이고요, 아랍 세계를 섬기고 팔레스타인에게 구제의 손길을 펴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중동에 있는 모든 사건의 해결점이 있습니다. 저는 주님 마지막 때 오실 때 반드시 이 역사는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맞습니다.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계를 바꾸실 것 맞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 역사는 계속 일어날 수 없겠지요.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 바로 이방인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의 율법을 주셨지요. 다른 민족과 비교할 수 없는 탁월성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 경제가 유대인들 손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세요? 이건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탁월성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그 영향력을 가지고 이들은 무엇을 합니까? 그 영향력과 그 탁월성을 가지고 이들이 선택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비극을 막는 방법은 이스라엘이 이방인을 섬기는 거예요. 이방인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이 주변에 있는 아랍국을 구원시킬 수 있는 방법은 아랍 세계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생각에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시지요. 왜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된다는 그 말씀이 그들의 가슴에 박힐 겁니다. 그 순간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을 다 품는, 그리고 종이 되어지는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사랑과 용서만이 승리를 하지요. 끝없이 복수하고 보복하면 답이 없어요. 결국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구원 관계는 오늘날 크리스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을 사는 목적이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예수 잘 믿고 축복받고 천국 가는 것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특권을 주셨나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이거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줄 수 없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특권이라고 느껴지신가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권이라고 여러분들 믿어지십니까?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을 섬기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그 섬김으로 그 생명까지 주시는 섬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섬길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요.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과 똑같습니다. 크리스천의 본질은 섬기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섬겨야 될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가 품어야 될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제일 품기 어려운 게 왼수잖아요. 왼수. 왼수는 어디 있어요? 왼수가 저 멀리 있으면 섬기기 편해요. 근데 왼수는 꼭 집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그 왼수를 하나님 왜 주셨을까요? 섬기라고요. 그래서 왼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왼수는 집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섬기라고. 원수만 잘 섬길 수 있으면 섬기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섬기십시오. 크리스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섬김입니다. 난 절대로 그 사람은 안 돼. 그럴 때 그 절대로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 옆에 붙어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섬기는 특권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의 비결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세상이 섬길 수 없는 그곳에 제일 먼저 주님의 심장 가지고 뛰어들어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전 세계가 예수님의 살아계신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저는 유대인들이 주께로 돌아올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민족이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보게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태안에 기름 유출 사건이 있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꽤 오래됐지요. 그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계층들이 다 한 번씩은 가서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두 번 섬기는 걸로 그게 해결이 안 돼요. 그 기름이 한두 번 닦는다고 닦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섬김을 했던 그 단체가 기독교 단체들입니다. 끝까지 돌아가면서 한 번, 두 번, 10번, 20번 반복해 오면서 계속해서 그 태안에 있는 기름때를 다 제거하는 데까지 끝까지 함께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태안의 보급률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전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같이 기름만 닦아주고 갔는데 그 태안에 있는 교회마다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다고 그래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도 한두 번 하고 가는데 기독교인들은 한두 번이 아니라 끝까지 와서 함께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았다고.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많은 성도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리스도의 본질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습이 이와 같아야 돼요. 여러분들 뭐 큰 일을 해야지 그리스도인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까? 아니요. 작은 섬김, 도와줌, 사랑을 나눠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받으시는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런 곳에 예수를 믿으라고 말할 필요가 없지요. 어찌 보면 우리의 신앙은 이론적입니다. 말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관념이 있고 이론은 있어요. 그런데 삶이 없습니다. 손도 없고 발도 없어요. 그러니 삶이 없으니 신앙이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인을 위해 태어났듯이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섬기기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특별히 연약한 자들, 그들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섬겨야 되는 거지요. 이번 수해를 통해서 교회뿐만 아니라 전국의 곳곳에 많은 어려움, 지금 이 폭염 때문에 복구하는 과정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좀 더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가 더 보태야겠지요. 자, 그렇다면 교회의 존재 목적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화려하게 교회를 짓고 또 예배를 또 거룩하게 드리는 것에 있을까요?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목적은 그 사회와 나라를 위한 겁니다. 교회가 우리 민족, 나라, 국가의 덕이 되고 축복이 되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어요. 한국 교회가 있어서 정치에 희망이 있고 또 용기를 주고 사회의 도덕성을 높이고 모든 분야를 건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습니까? 그런데 사회는 점점 어두워지고 죄악이 많아진다면 그 책임은 다 우리 책임입니다. 우리가 그만큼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지 못했고, 우리 있는 분야에서 건강성을 우리가 드러내지 못했고 도덕성을 드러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 책임은 다 우리가 져야 될 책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교회는 우리의 희생을 가지고 우리를 포기하는 그 영적 태도를 갖는 것이 교회의 참다운 모습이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는 또 섬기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었을 때 이렇게 부흥하고 발전한 이 모습이 동남아시아한테는 오히려 미국이나 일본이 모델이 아니라 한국을 모델로 삼고 있지요. 이 한국 땅은 오히려 더 많은 나라를 섬길 수 있는 힘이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인 줄도 믿습니다.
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뿐만 아니라 피난한 자들이 돌아온다고 20절에 말씀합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이 너희는 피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라고 얘기하지요. 민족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살아남은 자들을 버리지 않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버려야 될 편견이 한 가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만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사람마저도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에 교회에 다니는 사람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세상 가운데 죄 가운데 있고 정말 죄만 짓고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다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자, 도박 중독자, 또 여러 가지 이중생활하는 사람도 하나님은 버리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그 사람들도 구원하기 원하시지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형편없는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은 모두를 구원하길 원합니다. 근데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널려 있어요. 우리 가족 가운데도 있지요. 직장 가운데도 있지요. 여러분들 눈을 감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에 대해서 눈을 감으시면 안 됩니다. 특별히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도 구원받을 백성입니다. 아이, 목사님 몰라서 그래. 제가 얼마나 악한 사람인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사람도 구원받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섬기는 거예요. 그를 어떻게 합니까? 섬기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를 통해서, 바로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이 주를 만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땅끝 백성까지도 구원시킨다라는 거예요. 22절에 나오지요. 땅의 모든 끝이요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나라 방언으로 맹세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 환상을 생각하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모든 백성들이 각 나라 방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각 나라 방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요한계시록에 보여져 있는 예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딱 우리나라 100년 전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어떻습니까? 완전히 황무한 땅 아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던 땅 아닙니까? 근데 지금 어디 가도 십자가가 있어요. 근데 십자가가 너무 많다고 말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세상 사람들은 관심도 없습니다. 십자가 많은지 안 많은지. 누가 관심이 많아요? 교인들이요. 그리스도인 말고 교인들이요. 교회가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십자가를 꽃으로 한번 생각해 보라고. 꽃이 얼마나 많냐고. 이 나라에 꽃이 저렇게 많으니까 이 나라에 희망이 있는 거라고. 근데 교회 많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십자가가 많을수록 단지 이거예요. 십자가가 많은데 참 그리스도인이 없는 게 문제지요. 섬김이 없는 게 문제지 교회가 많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십자가의 그 꽃을 바라보며 한국의 꽃이 활짝 피듯이 동남아시아나 다른 나라에도 이 꽃이 필 수 있도록 우리도 전 세계 가운데 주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아랍을 품어야 합니다. 아마 마지막 때 끝에는 결국 이스라엘 통해서 아랍이 돌아오게 될 겁니다. 크리스천은 세상을 품어야 합니다. 교회는 민족을 품어야 되지요. 이것이 우리의 본질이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지금 이 땅 가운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엄청 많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로 선교 나갔던 선교사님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선교하는 게 막 녹록지 않거든요. 그런데 선교지가 아니라 한국 땅의 그 모든 백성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 있는 각 나라 백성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전도하고 선교하기 위해서 세미나들이 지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국에 와 있는, 그래서 이들을 돕자고 하는 그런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들을 도울 수 있을까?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또 많은 탈북민들이 지금 한국 땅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탈북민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통일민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통일되면 함께할 민족, 그래서 통일민이라고 하는데 탈북민이라는 말이 뉘앙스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아마 이름 바꾼 것 같아요. 탈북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 한국에 적응 살지 못해서 이탈하는 탈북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도울까요? 나라가 못 도웁니다. 그래서 교회적으로 또 이들을 어떻게 도울지 큰 교회를 중심으로 돕는 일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 아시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이 외국인 노동자나 탈북민들을 돕는 건요, 한도 끝도 없는 물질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이들의 2세대가 적응하지 못하면 사회에 큰 문제를 일으킬 거라는 그런 보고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거꾸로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이들을 통해서 그 나라 가운데 주의 복음을 들고 가는 선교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북한에 복음 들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근데 오히려 탈북민 가운데 복음을 들고 오히려 거꾸로 북으로 들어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겨야 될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도 굉장히 많지요. 우리의 끝없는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힘없는 사람들, 고아나 과부나 어린이, 장애인, 마약 중독자, 성매매 여성들, 사각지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우리의 눈을 열면 도와줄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요.
현재 우리나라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교회가 좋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단체들이 모여서 이 일들을 의논하고 있고 또 힘을 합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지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근데 이런 큰 일에 우리가 동참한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현재의 삶 가운데 관념적이고 이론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서 내 삶 가운데서 먼저 섬기고 내가 회복된 모습을, 성장하고 성숙한 모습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행해야 될 첫 번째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열방의 구원을 위해 헌신해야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고 바로 금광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